우리는 왜 자꾸 우겨대는 걸까? 중년의 멘탈 관리 비법. 여러분, 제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얼마 전 딸과 식사를 하다가 일이 있었습니다. 딸이 이렇게 말하더군요. 아빠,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. 그 순간 제가 한 말. 에이, 그게 말이 되니? 내가 30년을 살아봐서 아는데. 딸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버렸습니다. 나이 들수록 우리가 왜 이렇게 고집이 세질까요? 하버드 심리학과의 연구 결과를 보면 나이가 들수록 내 생각이 맞아라고 우기는 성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. 우리도 한때는 달랐습니다. 젊었을 때는 새로운 생각도 받아들이고 다른 의견도 경청했었죠. 그런데 언제부터일까요? 내 경험을 절대적인 진리로 착각하기 시작한 게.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. 10년 전의 상식이 지금은 틀릴 수 있고, 우리의 경험이 지금 이 시대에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바꾸기로 했습니다. 첫째, 내 의견을 말할 때는 내 생각에는 이라고 시작하기로 했어요. 그러자 상대방의 표정이 부드러워지더군요. 둘째, 상대방 말을 끝까지 듣기로 했습니다. 중간에 자르지 않고 끝까지요. 놀랍게도 상대방의 말에도 일리가 있었어요. 셋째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이 한마디가 대화의 분위기를 확 바꿔놓았습니다. 그랬더니 지난주 딸에게서 문자가 왔어요. 아빠, 요즘 많이 변하셨어요. 대화하는 게 즐거워요. 읽는 순간 왈칵 눈물이 났습니다. 여러분, 우리 함께 해보는 건 어떨까요? 내가 맞아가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겠다 고 말하는 연습. 한 달만 해봅시다. 다음 영상에서는 왜 우리는 자꾸 남과 비교하게 될까? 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